도봉구가 이천십오 년 칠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도봉구 선데이파크가 초안산 생태공원에서 열려 신나는 물놀이 체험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DBS 도봉주간 뉴스입니다. 칠월 셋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도봉구에서 전면 시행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의 조기 정착을 돕기 위한 작은 개소식을 마련했습니다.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작은 개소식은 지난 구일 쌍문일동과 도봉 이동을 시작으로 오는 이십일일까지 동별 실시됩니다. 동주민센터를 들어서면 일 층 민원실에 확 바뀐 모습과 방문복지 업무를 전담할 직원들도 만날 수 있는데요.
예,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는 직접 상담해서 케어해주고 그거에 맞는 복지 혜택을 드림으로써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역할을.
지난 칠일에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마을공동체 조성사업 교육이 진행돼 마을공동체의 이해를 돕고 마을 만들기 현황 등을 파악하며 마을공동체 조성사업 추진을 위한 마인드를 함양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앞으로 도봉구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에 대한 찾아가는 새로운 행정서비스 제공으로 신뢰받는 행정구현에 더욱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 십일일 토요일, 초안산 생태공원에서는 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물놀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가족과 함께 주말 나들이에 찾아온 아이들은 더위를 식혀줄 신나는 물놀이와 재미있는 놀이를 체험했는데요. 이날 자원봉사에 나선 서울여자대학교 학생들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이활동을 할 수 있도록 자세한 설명도 해줬습니다. 집과 가까운 공원에서 재밌는 놀이를 통해 신체활동을 증진하는 도봉구 선데이파크는 오는 십일월까지 매월 둘째, 넷째 토요일에 운영됩니다. 앞으로 도봉구 선데이파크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이 건강하고 밝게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이번 주 단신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난 칠일 양성평등 주간을 기념해 양성평등상 표창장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양성평등상은 도봉구에 삼 년 이상 계속 거주하거나 소재하고 있고 여성 발전 및 양성평등 구현에 기여한 공적이 현저한 개인과 단체, 기관에 수여하는 상인데요. 앞으로도 도봉구는 양성평등 문화정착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기본으로 해 헌신과 봉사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하나, 둘.
도봉구는 범죄 예방 디자인을 적용한 안전안심 마을 만들기를 위한 주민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지난 삼월 현장 실사를 통해 사업 대상 지역이 쌍문일동 쌍문초등학교 일대로 최종 선정됐는데요. 이 사업은 다가구 밀집지역 등 범죄 발생에 취약한 주거지역을 대상으로 마을 환경을 새롭게 디자인함으로써 범죄 발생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 예방하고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안전안심마을은 주민들의 생각과 의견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의 동참이 매우 중요하며 이번 사업을 통해 주민들이 더욱 안전하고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천십오 도봉혁신교육지구 일반고 진로직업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학생들의 올바른 진로와 직업 선택을 도와주기 위한 십시일반 진로 멘토링을 정의여고에서 실시했습니다. 십일 정의여자고등학교 대강당과 각 교실에서는 일 학년 학생 삼백구십여 명을 대상으로 멘토링을 진행했습니다. 방송국 피디 등 열다섯 명의 초청 직업인이 직업 설명과 에피소드 등을 소개하고 직업에 대한 질의응답으로 학생들의 궁금증을 해결해줬습니다. 특히 이동진 도봉구청장이 선출직 공무원 및 장래 공무원 희망학생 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직접 멘토링에 나서 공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도봉구 관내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불법 주정차 단속 청소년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십구일 수요일까지 여름방학 기간 중에 하루 네 명씩 총 팔십 명의 학생은 불법 주정차 단속 차량 동승 체험과 씨씨티비 관제센터 견학을 하게 됩니다. 선착순 모집이며 참여 신청은 칠월 십일부터 십칠일 금요일까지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이나 도봉구청 교통지도과로 신청하면 됩니다. 늦은 시간 귀가할 때 누군가가 따라온다면 이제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여성안심지킴이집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안심지킴이집은 씨유와 세븐일레븐, 지에스이십오, 미니스톱 등 도봉구 총 스물두 곳의 편의점에서 운영됩니다. 위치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스마트 서울 앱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편의점 입구에서 마크를 확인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성가족과로 문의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장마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많은 양의 비가 올 수 있는 장마 기간에는 안전사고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장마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뉴스와 기상청 예보에 관심을 기울여 세심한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DBS 도봉주간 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